얘기하죠. 그러나 이것은 자기 자신의 목소리에 기울이지 않는 것이며 결국 죄란 신이나 외적인 권위에 대한 죄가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죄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자기 자신의 죄, 그러니까 신에 대해서 불복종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목소리에 불복종했다라고 어, 같은 책, 아까 에리히 프롬 얘기를 하는 건데요. 네. 그런데 제가 이, 이쯤에서 불복종에 관하여라는 책을, 이게 이것도 에리, 에리히 프롬 책입니다. 범어사에서 나온 책인데요. 이 책을 가, 잠시 설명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불복종은 나쁜 것이다. 그러니까 불복종은 나쁜 것이고 반역은 나쁜 것이다 라고 우리는 배웠잖아요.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불복종, 순종하지 않는 죄를 제일 큰 죄로 여깁니다. 왜? 사탄이 그렇게 꼬드겼고 어, 인간이 그렇게 해서 타락했다라고 보는 거니까요. 이게 기독교적 신관이고 기독교적 신앙관이고 재관이고 인간관이고 세관이죠. 그런데 이 에리히 프롬은 불복종을 어떻게 설명하냐면, 인간이 그 선악과라고 하는 것을 따먹는 순간 인간이 타락했다고 보는 기독교의 신, 그 세계관, 세계관을 넘어서 그때부터 인간은 참 인간이 되었다라고 프롬은 얘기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그전에는 의심하지 않고 물어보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그렇게 살았던 인간이었는데, 이제 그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 그러니까 그의 생각이 그렇게 바뀌는 순간 오히려 의심하고 또 생각하고 다시 한번 더 재검토하고 그렇게 해서 반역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 불복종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 그래서 비로소 인간이 되었다 라고 하는 얘기를 담은 게 이 책입니다. 불복종에 관하여. 네. 그래서 아니죠. 성경이 아니죠. 성경을 성경을 해석하는 기독교에서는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 인간의 타락이고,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지 못하는 지옥의 백성이 되는, 그래서 구원받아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것으로 얘기하지만, 에리히 프롬과 철학자들에 의하면 그, 그런 시점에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 되었다. 반역할 수 있죠 않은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 불복종을 할 수 있는 인간, 그리고 의심을 할 수 있는 인간, 비로소 생각을 저게 다 맞나라고 되짚을 수 있는 인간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참 인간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복종을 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은 창조의 능력이고 우리가 인간됨의 능력이고, 이게 민주주의 사회의 큰 핵심적인 정신이라는 겁니다. 아니요 말할 수 있는 의지와 용기. 네. 그리고 그것을 왜 아닌지를 연구하고 고민하는 용기. 그래서 그것을 넘어서서 재창조하는 용기. 창조하는 것은 아니요라고 말을 하고 의심을 하고 되짚어 볼 때에 창조가 일어나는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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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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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는 데서는 절대로 창조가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불복종이라는 얘기 말씀드립니다.